안녕하세요. 제가 트레이딩뷰에도 마지막에 올렸는데 제가 원래 말씀드렸던 197, 197 돌파되고 1955를 찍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직전 파동의 고점들이죠. 직전 파동의 고점들을 전부 지금 넘겨주는 파동이 나왔고, 여기서 어떤 불규칙의 형태만 아니면 최소 단기 바닥은 돼서 여기까지 추가 이제 고점을 넘기는 어떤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 카운팅대로 ABC로 시작을 했고, ABC가 끝나고 전체 ABC가 끝난 뒤에 B파가 나오고 C가 마무리 단절 느낌으로 마무리가 됐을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로 생긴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195 저점이죠. 195 저점, 19520 여기가 첫 번째로 메리트 있는 롱 입장에서 메리트 있는 스탑 기준이 될 것 같고, 이제 직전 파동의 고점 여기죠. 여기를 이제 넘겨주는지 한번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단기 흐름을 봤을 때는 일단 어떤 impulse 모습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솔직히 이제 지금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롱 입장에서는 여기가 최종 스탑이 돼야 되고, 여기가 뚫린다 그러면 이대로 만약에 지금 내려온다 그러면 ABC의 어떤 불규칙의 형태로 2파가 나왔다고 볼 수 있고, 여기가 돌파되면 이제는 짧게 떨어지는 어떤 파동보다는 3, 4, 5, 8로 진행이 되면서 double bottom이나 아니면 살짝 뚫는 그런 모습까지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롱 입장에서 195는 이제 최종 스탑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트레이딩뷰에도 말씀드린 대로 저는 최소 반등에서 끝나지 않고 저는 일단 이 직전 파동의 고점을 넘기고 그 다음 고점도 넘겨서 결국 25,200을 넘기는 파동이 이대로 진행될 가능성을 보고 있는데, 이 모든 가능성은 195가 뚫리면 안 됩니다. 뚫리게 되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쌍바닥 관점을 봐야 되고, 쌍바닥 관점을 보더라도 이더는 안 깰 텐데 비트가 깨더라도 이제 176도 깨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저점이 돌파되면 한 파동이 끝날 게 아니라 최소 두 파동, 짧게 떨어지면 쐐기 형태로 C파가 나올 거고, 길게 떨어지면 쌍바닥이나 176도 저점을 깨는 갱신을 하고 밑에서 바닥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195가 일단 롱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스탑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